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제가 제 채널 구독자님 중에 최근에 바이크에 입문하신 분이 계신데요. 그분께서 바이크를 어떻게 타면 될런지 뭐 이런저런 저한테 문의가 들어와서 제가 상담을 좀 해드렸는데, 일단 할리데이비슨에서 시스템 헬멧을 사셨더라고요. 근데 무게가 너무 무겁고 그래서 잘 안 쓰게 돼서 그러니까 머리도 엄청 커 보이고 무게도 무겁고, 근데 거기에 또 이 헬멧이 앞뒤 짱구라서 옆에가 너무 눌려서 아프시더래요. 근데 그래서 이제 open face, half face를 하나를 추가로 구입을 하셨는데, 시스템 헬멧은 라지 사이즈를 사셨는데 타이트하게 꽉 맞는 사이즈였는데, 그래서 그냥 온라인몰에서 하프 페이스를 또 라지 사이즈를 주문을 했더니 얘가 그냥 막 돌아가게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런저런 것들을 문의를 하셔가지고 제가 아직 초보시고 안전을 위해서 풀 페이스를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본인 바이크 색깔과 그리고 안전하고 또 제가 추천드린 헬멧이 비슷한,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의 비슷한 헬멧들에 비해서 얘가 좀 소두핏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추천을 해드려서 지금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고 저한테 지금 물건이 이렇게 왔어요. 근데 저랑 이제 같이 라이딩을 앞으로 다니실 거라서 세나도 같이 구입을 해서 제가 요 세나도 장착을 해드릴 거예요. 이번에 50S 신형 나온 걸로 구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세나도 아, 내가 뭐 같이 그룹 주행을 다닐 일이 있을까 하고 하시고 다른 거를 구해 오셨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룹 라이딩을 하면 mesh intercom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다시 추천을 드려서 헬멧이랑 사셨던 세나는 다 방출을 하고 새로운 이제 헬멧이랑 세나 50S를 주문을 하셔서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헬멧을 구입을 했으니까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쇼에이사 제품이고요. 짠! 다들 아시겠지만 글램스터 제품이고 바이크 색상과 가장 비슷한 블루로 구입을 했어요. 보시면 쇼에이 M 사이즈. 머리가 작으세요. 엄청 작으시더라고요. 남자분이신데. 자, 쉴드는 이렇게 여기에 핀이 있는데 이걸 앞으로 살짝 밀어서 이렇게 올리게 돼 있고요. 쇼에이 헬멧은 여기에 에어 벤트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에어 벤트가 하나 있어요.
이 쇼에이 이거는 스티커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이제 벤트를 열으면 여름에 조금 더 이제 이쪽으로 공기가 주입이 되다 보니까 머리가 시원하겠죠? 이렇게 다른 브랜드에 비해 되게 소두핏으로 잘 나왔어요. 이게 한때 인기가 엄청 많았었죠. 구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여기 구성품으로 핀락이 같이 들어있고요. 또 여기 보면 chin guard도, 그러니까 겨울에 이렇게 턱 쪽으로 바람이 안 들어오게 chin guard도 있고 여기 오일도 있습니다. 핀락 거는 핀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글램스터를 쓰고 있지만 진짜 글램스터가 편한 것 같아요. 안전성도 괜찮고 이게 딱 볼을 딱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쇼에이 헬멧은 사고가 났을 때를 대비해서 사고가 나면 헬멧을 벗겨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척추나 이런 데 어떻게 됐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헬멧을 그냥 부시고 벗길 수가 없으니까 여기 빨간 끈을 양쪽으로 딱 잡아 당기면 여기 안에 패드가 빠져요. 그러면 머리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이 확보돼서 이제 환자분의 헬멧을 쉽게 벗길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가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즘 이제 바이크나 이런 것들을 워낙 많이 타다 보니까 119 구조대원분들도 요게 뭔지 다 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좀 더 만약에 헬멧을 강제로 벗기다가 뭐 허리나 척추나 이쪽으로 무리를 줘서 더 이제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거만 딱 당기면 딱 헬멧이 안에 내피가 딱 빠져가지고 머리를 쏙 뺄 수 있어요. 그러면 응급처치가 좀 더 빠르고 신속하고 잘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초보자시니까 이 제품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에서 가끔 요 헬멧을 쓰시고 요 헬멧 색상과 비슷한 바이크를 타신 제 구독자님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라이딩을 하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이거를 해드릴 작업은 세나를 클램프 키트을 달아드릴 거고요. 세나 클램프 키트 장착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핀락을 꽂아드릴 겁니다. 자, 그럼 지금 한번 해볼게요. 역시 새 제품이라서 이 쉴드가 빡빡하게 올라가네요. 이게 탄력이 되게 좋아요. 한참 쓰면 금방 슉슉 올라가는데. 그리고 얘는 이렇게 걸려요. 내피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세척 같은 것도 할 수 있게끔 내피가 똑딱이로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볼 쪽, 특히 여성분들은 화장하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여기 화장품이 묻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땀 차고 이러면 여기서 이제 냄새나고 청결에도 문제가 있으니까 요거 세척해서 쓰실 수 있게 내피가 이렇게 탈착이 됩니다. 다시 장착하는 방법은 그냥 걸고 똑딱이 똑딱똑딱 이렇게 똑딱이만 위치 맞춰가지고 이렇게 껴주시면 내피 장착이 완료되는 거예요. 참 쉽죠? 그리고 헬멧은 안전한 D링으로 되어 있고요. D링 묶는 방법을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 끈을, 턱끈을 D링 두 개를 다 넣고요. 그리고 여기 빨간 끈이 있는 이쪽으로 한 번 더 넣고 빼서 뒤집으면 이렇게 똑딱이가 있어요. 턱끈에 똑딱이가 있고 여기 D링 있는 쪽에 똑딱이가 있는데 이게 펄럭펄럭거리면 얼굴을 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딱 이렇게 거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해도 턱끈이 벌어지지 않아요. 이 턱끈은 좀 타이트하게 묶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끔 이제 막 숨 막힌다고 이거를 되게 헐겁게 묶거나 정식 방식이 아닌 방식으로 묶으시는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가장 큰 방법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D링 사이에 넣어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턱끈을 똑딱이. 그럼 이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본인 안전은 본인이 지키면서 바이크를 타셔야겠죠? 안전하게 D링은 정식 방법대로 착용을 해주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핀락부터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핀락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쉴드를 탈착을 해줘야 되는데요. 쉴드는 여기에 요 나사, 여기 나사 두 개, 양쪽에 두 개만 풀면 탈착이 됩니다. 여기 쉴드는 십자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외부에 나가 있거나 라이딩을 나갔을 때 만약에 얘가 문제가 생겨서 탈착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겼는데 십자 드라이버가 없다! 그러면 100원짜리 동전으로도 가능합니다. 푸는 거는. 저는 사무실이니까 십자 드라이버로 탈착을 해볼게요. 나사 풀고 은색 링을 해주면 쉴드가 탈착이 됐죠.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풀고 빼주면 쉴드가 탈착이 되었습니다. 쉴드 탈착 끝. 이제 여기 핀에, 여기 쉴드 핀락 핀에 핀락을 걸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핀락을 하면 습기가 좀 덜 차요. 쉽게 말해서 이중 유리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와 여기 사이에 공기가 안 차게 설치하겠습니다. 핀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 핀락은 여기를 보시면 여기에 고무 실링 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쉴드와 핀락 사이에 공기층을 형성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요쪽 여기 이제 고무 실링이 있는 쪽이랑 쉴드 쪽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핀락을 설치를 하려면 여기 끝에 이렇게 홈이 있잖아요. 이걸 아까 보여드렸던 쉴드 핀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걸어줘야 되는데 이 쉴드가 이렇게 휘어 있다 보니까 핀락을 설치를 하려면 얘를 이렇게 벌려서 설치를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쉴드 안쪽에도 보호 필름이 없고 핀락 안쪽에도 보호 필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잘못 만져서 먼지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지문이 찍히면 닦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처음에 신제품을 사셨을 때 깨끗한 상태에서 작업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벌려졌다는 가정하에 지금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핀락은 쉴드 모양에 맞게 약간 아래쪽이 좀 더 라운드가 많이 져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걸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걸어주면 얘가 다시 이렇게 다 양쪽 다 걸게 되면 다시 이렇게 오므러들어서 절대 빠질 일이 없어요. 근데 이게 바깥쪽에 이 보호 필름이 있어서 여기 끝에 보호 필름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물려버리면 보호 필름을 뜨기가 힘드니까 처음에 장착을 하실 때 보호 필름을 양쪽으로 살짝 떼어놓고 여기다가 걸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 장착을 하면 보호 필름을 떼면 됩니다. 자, 이제 요거 장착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손이 두 개다 보니까 슈퍼암쥐님의 도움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살짝 요 정도 핀락에 장착할 때 이게 안 걸리게 요 정도씩 끼고 이렇게 끼고요. 얘를 살짝 오므려서 가운데 쪽이 이렇게 해서
필름이 필요해. 저기 떨어진 거.
이게 둘이 그냥 딱 맞잡고 해야 편한데 촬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힘드네요. 다시 좀 꽂고 가운데를 아루를 주고, 가운데 아루를 주니까 자꾸 빠진다. 내가 벌리고 있을게. 핀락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이 보호 필름은 떼지 않고 사용자분께서 직접 떼도록 붙여놓겠습니다. 네, 핀락 위치는 잘 맞았습니다. 아, 이게 촬영하면서 하기 힘드네요. 그냥 훅 하면 되는데. 자, 아까 했던 방식 그대로 다시 쉴드를 조립하겠습니다. 여기 홀, 여기 홀 잘 맞춰서 넣고요. 얘도 여기에 이렇게 턱이 있어요. 요거 위치 잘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넣고 볼트 넣고.
자, 반대쪽으로 돌려서 큰 동그라미랑 이게 쉴드 위로 올라갈 때 락 걸리는 핀이 여기 딱 있어요. 그거를 잘 맞춰서 끼고 채워주시면 되고, 아까 반대쪽은 살짝 채워놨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잊어버리지 말고 꽉 채워주세요. 쉴드는 이게 지금 홀드 돼 있는데 여기를 밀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올라가는데, 고속주행일 때는 이 쉴드를 딸깍 소리 나게 락을 걸면 얘가 움직이지 않는데, 평상시에 그렇게 막 세게 고속주행을 할 일이 없다 하실 때는 굳이 락을 안 걸으셔도 돼요. 이게 약간 그냥 이렇게 살짝 내려만 놓으면 여기 아래쪽으로 바람이 통해서 좀 더 이제 좀 시원하고 안에 이제 습기도 좀 덜 차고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하고 가다가 내가 좀 고속으로 가야 되겠어 하면 그냥 얘만 여기 딸깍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평상시에는 이렇게 살짝 올리고 다녀도 얘가 움직임이 없거든요. 그래서 쉴드가 뭐 열린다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세나 장착하겠습니다. 이제 세나를 설치를 해볼 건데요. 세나 클램프 키트은 여기 턱, 여기 라인 앞쪽으로 맞춰서 뒤에 라인을 맞춰서 장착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클램프 키트을 이렇게 내피와 이 밖에 헬멧 사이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까지 밀어 넣어주시고요. 세나를 사시면 요거를 고정할 수 있는 육각 공구가 있습니다. 그걸로 여기 안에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마이크는 바깥쪽 여기 헬멧 내피랑 내피 사이 홈, 아까 여기 클램프 킷 껴놓은 요 홈으로 해서 안쪽에 여기 앞쪽에 찍찍이 부직포를 붙여서 마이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 사이에 선을 밀어 넣을 때는 들어있는 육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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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편한 자세로 얘를 좀 장착을 하고 올게요. 이 찍찍이가 자꾸 내피에 붙어서 안 되겠어요. 케이블은 동봉되어 있는 육각으로 요 사이, 요 홈 사이로 다 이렇게 밀어서 넣었고요. 여기 마이크는 턱 밑에서 이렇게 들어왔고, 지금 설치는 이 정 가운데서 살짝 옆쪽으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바람 소리 덜 들어가고, 여기다 달아놔도 대화는 다 상대방한테 말소리는 다 전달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안에 찍찍이 테이프 붙여서 마이크 고정했습니다. 자, 이제는 스피커. 보통은 스피커를 케이블을 요렇게 요 홈 사이로 요렇게 넣어가지고 내피로 이렇게 넘어와요. 근데 저는 마이크 넣은 것처럼 설치를 할 거고, 자, 이제 스피커는 어떻게 장착을 하냐면 케이블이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어요. 짧은 거는 요 가까운 쪽에 장착이 되고 긴 거는 요렇게 뒤로 돌아서 이쪽 반대쪽에 장착이 되는 거예요. 여기 내피 사이 홈으로 선을 이렇게 넣어요. 귀 앞쪽, 귀 다 시커매가지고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데 제가 요거 설치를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스피커는 요 귀 쪽 내장재 여기 본인 귀 위치에 맞춰서 다시면 되는데 귀보다 조금 앞쪽에 있어야지 귀도 안 눌려서 안 아프고요. 소리도 잘 들립니다. 케이블 요쪽으로 넣어가지고 여기 안에 내장재 홈 사이로 다 넣었어요. 안 빠지게. 그리고 여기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는 스피커는 자, 요 라인 따라서 케이블이 요 라인 따라서 요렇게 와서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나를 연결을 해서 잘 작동을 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나 클램프 키트에 연결하는 방법은 요 홈, 요 모양, 클램프 모양 홈 이렇게 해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세나를 켜는 방법은 뒤에 버튼이랑 이 버튼을 두 개를 같이 눌러줍니다. 불 들어오고, 이제 이거는 처음 연결하는 건데 페어링이 아직 안 돼 있어서 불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이거 핸드폰에 앱을 깔고 얘랑 같이 연동을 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폰 페어링. 감사합니다.
세나는 처음 구입을 하시면 기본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어요. 한국어로 바꿔드렸고요. 가끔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기본 영어로 듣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제 거 이렇게 한 번씩 들어보시고 내 세나는 영어밖에 할 줄 모르는데 네 세나는 한국말도 할 줄 아네? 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컴퓨터랑 연결을 해서 프로그램 세팅을 하면 얘가 한국어도 지원을 합니다. mesh intercom을 하는 방법은 여기 안테나를 이렇게 열어줄 수 있어요. 안테나를 열면 여기에 또 버튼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mesh intercom이 됩니다. Mesh intercom 채널 설정하는 방법은요. 일단 mesh intercom을 켜고요.
Mesh intercom open mesh 채널 1.
지금 채널 1번으로 설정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본인이 라이딩 하시는 분들 채널을 알아서 세나 자체에서 mesh intercom을 하는 방법은 mesh intercom 키는 버튼을 더블 클릭을 해요. 그러면
채널 설정 1.
채널 설정 멘트가 나오고 이 조그 다이얼을 돌리면 채널이 나옵니다.
종료.
1, 2, 3, 4, 5, 6, 7, 8, 9 종료 9.
이렇게 멘트가 나오면 채널을 맞추고 jog 다이얼 버튼을 누르면 채널이 설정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채널이 설정되었습니다. 채널 9.
그럼 이렇게 채널이 설정되었습니다 라고 안내 멘트가 나오고 채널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
Mesh intercom open mesh 채널 9.
mesh intercom을 키면 본인이 설정한 채널 넘버가 다음에 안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나 장착이랑 핀락 장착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 저는 이거를 만나서 안전하게 잘 전달을 하겠습니다. 이제 같이 라이딩 할 때 mesh intercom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